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풍요로운 농사를 위한 첫걸음, 바로 건강한 예, 토양 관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삼 년간 지원되는 예, 토양 개량제 정기 신청에 대한 중요한 예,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토양 개량제는 산성화된 토양을 개선해서 작물 생육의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농업인에게 삼 년에 한 번씩 예, 무상 공급되는 예, 토양 개량제인데요. 특히 석회고토 같은 경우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어, 들어있기 때문에 예, 특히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작물 생장에 예, 필수 요소고요. 엽록소 생성에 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 토양에 또한 이걸 뿌려주고 추가하게 되면은 예, 식물의 성장과 어, 발달을 촉진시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토양과 작물에게 이로운 예, 비료이기 때문에 우선 농사 시작 전에 예, 내 토양을 아셔야 됩니다. 예, 토양 검사를 해서 좀 내 토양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예, 적절한 비료 예, 시비 처방서를 어, 받아서 예, 적절한 비료를 투입하시면은 예, 비료 사용량을 줄일 수가 있고 또한 고품질 예, 농산물을 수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통해 신청 방법부터 예, 수령까지 예, 모든 과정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자세하게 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죠. 자, 토양 샘플을 채취하였고요. 예, 세 군데서 하였습니다. 예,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가까운 기술원이나 기술센터에 이 토양 검정 의뢰를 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밭에 밑거름을 하시기 전에 예, 토양 개량제를 먼저 넣어주시고 잘 갈아주셔야 됩니다. 한 이 주에서 한 달 전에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토양 개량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토양 개량제 신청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이고요. 첫 번째 단계는 어, 농업 경영체 등록 정보를 발급받아 나의 농지를 확인하시는 겁니다. 예, 농업 경영체가 등록되어 있어야지 각종 비료, 퇴비, 각종 정부 어, 사업 보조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꼭 지금이라도 농업 경영체를 등록하시고요. 예, 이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확인 방법은 인터넷이나 예, 아니면은 가까운 읍면 동사무소에 방문하셔서 이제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고, 요즘에는 무인 발급기가 있기 때문에 예, 경영체뿐만 아니라 다른 어, 서류들도 쉽게 예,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을 이장님을 통한 공동 신청입니다. 마을 이장님께 본인의 농지가 신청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신청이 만약에 안 되어 있다고 하시면은 예, 읍면동에 직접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직접 신청입니다. 예, 그 가까운 어, 그 관할 읍면동에 예, 방문하셔 신청을 직접 하시는 건데요. 예, 저희 지역도 직접 신청하고 그리고 어, 배분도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꼭 어, 놓치지 않고 신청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토양 개량제입니다.
읍면동 행복복지센터에 방문하셔 토양개량제 공급 신청서를 잘 꼼꼼히 살펴보시고 작성된 신청서를 제출하면은 신청서가 완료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신청을 하기 때문에 신청 이력이 있어서 그런지 어, 따로 농협경영체 등록 정보를 어, 발급받지 않고도 알아서 정보를 조회하셔서 신청을 아주 쉽게 해주시더라고요. 자, 제가 요거 두 가지 예, 토양개량제를 어, 가지고 나왔는데요. 요거는 패화석이고요. 하얀 색깔. 예, 요거는 석회고토입니다. 모두 다 천연에서 나온 것이고요. 어, 요 두 가지를 비교해 보자고 하면은, 예, 석회고토는 예, 칼슘과 고토, 즉 마그네슘이 어, 들어있는 예, 비료고요. 예, 패화석, 패화석은 예, 석회만 함유하고 있는 예, 비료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양개량제는 산성화된 토양의 피에이치를 올려줘 작물의 어, 비료 흡수율을 높여줘 비료 사용량을 줄여줍니다. 즉 토양에 너무 과다한 화학비료나 제초제를 뿌릴 경우 토양 피에이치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럴 때는 이 토양 개량제를 바로 투입해서 피에이치를 올려서 작물이 잘 자라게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석회고토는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이 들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마그네슘 비료를 구입해서 주실 필요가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그네슘 비료를 줄 겸 해서 이거를 한 번에 뿌리지 않고 두세 번에 나눠서 뿌리게 됩니다. 예, 마그네슘은 식물 성장에 필수인 요소로 특히 엽록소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을 토양에 뿌리게 되면은 식물의 성장과 발달을 촉진시키고 엽색을 진하게 하고 그다음에 맛있고 당도 높은 과일과 채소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면은 특징과 효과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흡수율을 증가시키고, 즉 비료 흡수율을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것은 유기질 비료와 함께 사용하게 되면은 유기물 분해를 촉진시키고, 그다음에 토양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서 물과 산소가 그리고 양분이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좋은 비료입니다. 산정된 토양 개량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공급될 예정이고요. 보통 마을 이장님이나 영농회 회장님 등 일괄적으로 수령하여 각 농가에 배분합니다. 저희 지역에서는 각 지역 농협에서 직접 수령해 가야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직접 차에 실어서 직접 농장까지 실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래도 무상으로 공급되는 비료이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서 좋은 비료 밭에 그리고 과수원에 꼭 뿌리셔서 고품질의 그런 농산물을 수확하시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수령 시기는 추후에 안내를 주니까 각 지역의 안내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 년 일 주기 신청을 누락했거나 신청 내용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전년도 일, 이월에 정기 신청과 같은 방법으로 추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추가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각 농협 읍면 동사무에서 각종 정부 사업 관련 문자 서비스를 신청하면은 관련 정보를 문자로도 쉽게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꼭 문의하셔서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 후 언제 받을 수가 있나요? 정상적으로 신청을 하셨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순차적으로 공급될 예정이고요.
어떤 종류의 토양개량제를 신청해야 되나요? 예, 논에는 규산질, 밭, 과수원, 시설 재배지에는 석회고토 또는 패화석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거주하시는 지역의 읍면동이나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 링크를 영상 하단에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예, 토양개량제 신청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한 토양에서 풍성한 수확을 거두시길 응원하고요. 자, 농사의 시작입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토양 검사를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 토양 개량제를 뿌리는 것으로 농사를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예, 토양개량제 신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규산질, 석회고토, 패화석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건강한 토양에서 풍성한 수확을 거두시길 응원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감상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